자, 이백삼십 쪽 피세요. 이백삼십 쪽 펴. 자, 거기서 아까 필기했던 것 중에 나 그거 찾아. 문제풀이 팁 중에 나 대칭 평행 모두 한 경우에는 나 이거 쳐. 대칭 평행 모두 한 경우에는 거기서 뭐야? 대칭에서 평행 순서로 한다. 얘들아. 오케이. 그리고 선생님이 나 문제 다시 풀어줄게. 나 다시 어, 총 정리해서. 응. 여태까지 푼 거야. <clears throat> 어, 이거 선생님 틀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틀린 거 없이 나 보는데 다시 하나 총 정리하자. 자, 나 거기 지금 이거 그냥 예로 들어서 나 동그라미 쳐. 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y 플러스 일은 영. 아, 이거 적어. 예. 음. 그냥 거기다가 아, 그냥 적어, 옆에다 적으면 돼. 음, 이해해서. 야, 이거 할 줄 알면 다 하는 거야. 어, 이거 할 줄 알면은 그럼 봐봐. 아, 나 먼저 아, 나 네가 생각을 해봐. 어, 아, 진짜 여기도 잘못 썼어. 씨, 진짜. 아, 아, 나 여기 미안, 여기 y 적어. Y. Y 여기 x. Y 적어. 여기 y 적고 여기 x 적어. 아, 진짜 밥팀 다 됐어. 적어. 아이, 시끄러워, 야. 빨리 적어. 적어. 에이씨.
할 수 있어.
자, 이거, 이거 이해 못하면 선생님한테 찾아와. 찾아와서 두 번, 세 번 물어봐. 아. 봐봐. 원래 나 여기가 X, 당연히 이게 정상이잖아. 그치? 근데 얘가 저렇게 갔어. 그러면은 상수 있지, 상수. 상수를 일단 지워. 상수는 나 맨 나중에 보는 거야, 무조건. 상수라는 건 평행이동. 그치? 그럼 내가 이렇게 됐어. 자, 여기, 여기서 아, 나 화살표를 이렇게 상수를 지워, 일단. 상수를 지우자. 어. 상수를 지워. 어. 그럼 이제 그 다음 궁금한 게 뭐냐면 이게 졸라 궁금하잖아. 나 얘가, 나 얘가 뭐가 궁금해요? 나 그 다음에 궁금한 게 여기 자리도 바뀌었는데 부호가 둘 중에 하나만 바뀌었잖아. 근데 부호가 바뀌었다는 거는 X축 Y축 대칭을 했다는 거고, 자리가 바뀌었다는 거는 Y는 X 대칭이야. 그 둘 중에 얘 입장에서 뭘 먼저 해야 되냐면은 선생님이 적고 얘기해줄게. 아, 여기 F에 <clears throat> y, x, 그 다음에 이렇게 적어. F에 x, y.
이렇게 적어. 자, 그리고 거꾸로 올라가. 나 이제 거꾸로 올라가. 봐봐. 어. 거꾸로 올라가. 거꾸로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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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올라가. 자, 잘 봐. 뭐부터 맞춰줘? 무조건 야, 나 이것만 알면 다 되는 거야. X, Y 위치부터 맞춰줘. 자, 위치 적어. 자, 위치 이렇게 적어. 그 다음에 여기에 부호 적어. 부호. 위치 맞추고 부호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 상수. 자, 순서대로 우리 세, 세 명이니까 하나씩 하자. 자, 수연아. 여기서 일로 위치 맞췄지. X, Y 위치. 이거 뭐야? 어디 대칭이야? 여기서 일로 갔을 때.
Y자. 아, Y는 X.
어, Y, X 대칭. 자, 그 다음에 채원. 아, 아니, 서영이 먼저 하고, 채원이 먼저. 서영이. 아, 여기서 여기. 누구 부호 바뀌었어?
X축 대칭.
어, Y 부호 바뀌었으니까 X축 대칭. X축 대칭. 어. 아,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자, X축으로 여기 X 대신에 X 플러스 일이고 Y 대신에 지금 Y 마이너스 삼이야. 채원아, X축으로 몇 칸, Y축으로 몇 칸?
아,
어, 틀려도 돼.
X축으로 마이너스 일?
어, 어, X축으로 마이너스 맞아. 그리고
어, 플러스 Y 마이너스 세, 칸?
Y축으로. 어, 그러니까 어떻게 세 칸이? 세 칸인 건 나도 알지. 위쪽 세 칸이 아래쪽 세 칸이야. 응.
음, 미, 미로
어, 위쪽 세 칸이야. 여기 Y, Y 마이너스 삼이니까 Y축으로 플러스 삼. 봐봐. 됐어. 아, 여기 Y축으로 세 칸. 그리고 여기에, 아, 나 이렇게 적어. 이렇게 적어. 아, 나 모든 거는 다 뭐야? 문자 기준. 문자 기준으로 생각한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에 나 봐봐. 여기에 만약에 플러스 일이 있어. 근데 여기에 y 플러스 일일 수도 있고 x 플러스 일일 수도 있잖아. 그치? 어. 그 문자가 졸라 중요한 거야. 여기 원래 x, 얘들아, 여기는 원래 무슨 좌표야? x 좌표 자리지. 그치? 자리는. 자리는 원래 x 좌표가 있어야 돼. 근데 여기에 y가 있을 수도 있고 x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럼 여기가 누구 자리냐 이거 보지 말고 무조건 문자 기준. 내가 문자가 뭐가 바뀌었어? y가 부호가 바뀌었지. 그러면은 x축 대칭. 그리고 y 자리에 뭐 들어갔어? y 마이너스 삼 들어갔지. 그치? 그럼 y축으로 평행이동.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문자 기준으로. 어. 자, 얘만 알면 이제 나 앞에서부터 다시 다 돌아와. 응. 자, 다 돌아와. 어. 자, 유형 오 번 얘들아. 자, 구백칠십육 번 다시 돌아가. 자, 구백칠십육 번 보세요. 나 구백칠십육 번. 어. 자, 구백칠십육 번 봐. 자, 구백칠십육 번. 자, 봤어요. 자, 구백칠십육 번. 자, F에 마이너스 일 x, y 구백, 아, 구백칠십육 번이다. 미안. 구백칠십육 번. 어. 자, 구칠육에 예. 자, 근데 문제에서 뭐 나왔어? y에 마이너스 y, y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는 영 이렇게 나왔어요. 아들아, 지금. 자, 순서 잘 봐. 아, 일단 거꾸로 가는 거야. 얘가 어쨌든 주인공이니까. 자, 얘 입장에서 일단 뭐야? 자리 바꿔. 일단 자리 먼저 바꿔. 어. 자, 저기 써있는 거 봐. 위치. 어. 그 다음에 부호 어디가 마이너스야? 이쪽만 마이너스지. 얘만 마이너스 붙여. 자, 그럼 얘는 몇 번 했어? 총 세 번 했어. 근데 그 중에 대칭이 두 번이고 평행이동 한 번이야. 서영이, 서영이랑 축주 중에 얘기해. 순서대로 뭐야? 첫 번째가 와이는 x 대칭.
Y는 X제곱 Y축 대칭 Y축 대칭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야? y축 대칭. 그 다음에 뭐야?
Y축으로 일만큼
어, y축으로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어, 플러스 일. 알겠지? 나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아, 나 다시 구백칠십칠 번 있지? 나 아까 푼 거 다 지워. 아, 나 구백칠십칠 번 아까 푼 거 있잖아. 응. 아까 푼 거, 아, 나, 아니, 다 지우라는 게 이제 그걸 보지 말고, 나 그냥 밑으로 다시 가. 밑으로. 밑에다가 얘들아 이것만 적어. 네가 이것만 적어봐. 구백칠십칠 번 얘들아. 거기에 아까 한 거 이거 문제만 다시 적어봐야 돼. 새롭게. 이거 지금 다시 푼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있지. 예. 문제에서 구하는 게 얘야. 어?
응. 자, 그럼 숫자 맞추자, 얘들아. 숫자. 일단 숫자 지워. 지우면 뭐야? 이거지. 숫자 지우면 이거고요. 자, 그 다음에 부호 지워. 이거고요. 자, 그 다음에 원래 거. 자, 그리고 거꾸로 올라가는 거야. 거꾸로 올라가야 돼, 나는. 자, 시원아. 거꾸로 올라가자. 얘기해봐.
어, X는 Y.
어, 와이엔엑스 대칭. 그 다음에
어, X축.
어, X축 대칭. 그 다음에
어, X축으로 마이너스 이.
그렇지. Y축으로.
어,
천천히 해. 응.
플러스 삼.
마이너스. Y 자리에 Y 플러스 삼, 이게 마이너스, 요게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이니까 거꾸로 마이너스. 응. 됐어. 자, 그리고 아, 나 이제 그림. 응. 자, 그림. 어. 아, 나 아까 그림이랑 달라요. 아, 나 그림. 응. 나 그냥 이거 부채꼴이라고 생각해. 어. 나 아까 선생님이 풀어준 거랑 다르다. 어. 아까 선생님이 풀어준 게 아니고 지금 보는 걸 봐야 돼. 여기. 자, 얘 봐. 아, 나 그럼 일단 맨 처음에 뭐 해야 돼? 와이엔엑스 대칭, 그치? 자, 와이엔엑스 대칭해. 그러면은 점만 찍, 나 그냥 부채꼴이라고 생각해. 여기. 음. 자, 문제에서 보면은 나 지금 거기에 나 점, 점, 나 이거 찍자. 얘 얼마야? 영 콤마 오. 나 와이엔엑스 대칭이니까 영 콤마 오. 자, 그 다음에 여기 어디로 가? 얘 칠 콤마 삼. 이렇게. 여기 직선. 여기는 직선. 그리고 여기 곡선. 됐어요. 그 다음 이 점. 그 다음에 얘들아 뭐야? X축 대칭. 그지? 자, 그 다음에 X축 대칭이니까 이 그림 어디로 가겠어요? 나 이렇게. 이렇게. 응, 여기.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얘 몇 칸 얘들아 지금? 마이너스 여섯 칸, 마이너스 세 칸 얘들아, 그치? 아, 이거 마이너스 여섯 칸, 마이너스 세 칸이다. 근데 이 점 좌표만 잠깐 볼까요, 얘들아? 이 점. 이 점 얼마냐면 얘들아 칠 마이너스 삼이거든? 근데 얘가 마이너스 여섯 칸, 마이너스 세 칸이야. 그럼 얘 얼마 되냐면 일 콤마 영 돼요, 얘들아. 이 점. 이 점이 이 점이 얼마 되냐면 얘들아, 이 점이 일 콤마 영 돼. 일 콤마 영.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일 콤마 영. 맞아. 얘가 이렇게 됐어. 아, 나 일 콤마 영. 이 점이 일 콤마 영. 이 그림. 그래서 정답 몇 번이 정답이냐? 그림에 있는 정답 중에 있어요, 얘들아. 그림에 있는 정답 중에 일 콤마 영에서 얘들아 이렇게 꺾이는 거. 어디 있어요, 얘들아? 찾으면은 얘들아 밑으로 일 콤마 영에서 이렇게 꺾이는 거. 아, 선생님이 부채꼴처럼 그래서 그렇지. 있잖아. 어디 있어, 얘들아? 일 콤마 영에서 꺾이는 거. 정답 일 번. 어. 보여. 어. 자, 요 연습 얘들아, 어, 한 번만 더 하면 돼. 혼자서 얘들아 이거 보지 말고 해봐. 어, 보지 말고. 어. 그리고 외울 때는 선생님 잘 모르겠어 헷갈리면 무조건 순서를 외워. 순서가 뭐야? 위치, 부호, 상수. 알겠지? 위치, 부호, 상수야. 먼저 순서가. 어. 위치, 그 다음에 부호, 그 다음에 상수. 어. 자, 그러면은 구백팔십오 번도. 왜? 뭐가 궁금해 또? 왜? 물어봐.
이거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이거 평행이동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거에 마이너스 일 콤마 하고 이게 마이너스 육 콤마 마이너스 팔이면 이
왜? 그러니까.
응? 선생님이 마...
마이너스 삼만큼 y축으로 내려가야 돼.
어, 내려가야 되잖아. 근데 왜?
그러니까.
아, 얘 올라갔어?
네.
어? 아, 정답이 이 번이네. 야, 정답 이 번. 야, 정답 이 번.
맞았어.
어. 어. 정답 이 번. 여기서 꺾여야 되네. 아, 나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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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딨어? 정답 이 번. 응. 여기. 마이너스 팔 콤마. 어, 맞네. 맞아. 여기네. 이거고요. 아, 나 어, 숙제 연습 한 번씩 더 하고. 자, 그리고 어디서 끝내냐면은 이백삼십일 쪽 구백십사. 어, 선생님 약속. 맞아. 여기서 끝. 어, 수업 끝. 구백십사 번, 삼십칠 번. 일단 어, 수업은 끝이고. 채.